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제는 안심하고 구매하세요. 안심카 구자욱 팀장입니다. 자, 정말 날씨가 많이 더워졌습니다. 저 구독자분들 모두 건강 유의하시고요. 자, 오늘 안심카에서 준비한 차량은요, 우리나라 최고급 세단이죠. g90 차량 준비했습니다. 자, 이 차량의 포인트는요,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라는 거, 강조드리고 싶고요. 연식 대비 정말 무난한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또 한 가지, 이 차량은 프리미엄 럭셔리지만 정말 프레스티지급 옵션 들어가 있다는 거, 3천대 중반으로 정말 안심카에서 가성비 있게 준비했으니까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그럼 외관부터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안심카에서 준비한 차량 스펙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번호 264뭐에 4191. 자, 안심카에서 100% 매입한 차량이기에 알선 수수료 없다는 거 고지 한번 드리고요. 자, g90 3.8 gdi 사륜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입니다. 19년 4월 등록 19년식 모델이고요. 거리는 약 10만 8천 킬로, 정말 준수한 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색상 또한 정말 그 대형 세단에서 가장 무난한, 외관은 블랙, 내부도 관리하기 편한 블랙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자, 옵션 정말 프레스티지급으로 준비했습니다. 뒷좌석 컴포트패키지2, 뒷좌석 듀얼 모니터까지 장착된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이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서 외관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외관 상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번호 264뭐에 4191, g90 차량이고요. 자, 요 그릴부 모습, 정말 대형 세단에 맞게끔 웅장한 모습, 정말 깔끔한 모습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전방에 레이더 센서판, 그 상단에 보시면 around view 및 전방 카메라 이상 없이 부착되어 있고요. 그 위에 제네시스의 상징이죠. 엠블럼 이상 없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라이트 부분도 제가 정말 많이 강조드리는 백화 현상 없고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자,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백화 현상 없고 스크래치 없는 모습, 정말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휠 부분입니다. 예, 저희가 휠 복원, 4짝 모두 완벽하게 상품에 놨기 때문에 정말 깔끔한 모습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측면부 모습입니다. 저희가 광택을 한 후에 유리막 코팅까지 정말 완벽히 상품화해서 정말 뭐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없이 정말 깔끔한 모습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이 차량 등급은 프리미엄 럭셔리지만 정말 프레스티지급 옵션 들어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휠 정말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후면부 모습입니다. 자, 전동 트렁크 정말 이음 없이 깔끔한 모습 볼 수가 있겠고요. 자, 트렁크 부분도 실내에서도 말씀드리겠지만 실내 클리닝, 뭐 내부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뭐 트렁크 부분까지 정말 꼼꼼하게 실내 클리닝 완벽히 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이런 진 심는 부위에서 스크래치 많이 나는데 그런 거 없이 정말 깔끔하게 관리된 차량입니다. 반대쪽 모습도 마찬가지로 광택 및 유리막 코팅 했다는 거 다시 말씀드리고요. 자, 이 차량 정말 그 3000대 중반으로 프레스티지급 정말 준비했다는 거, 가성비 있게 준비했다는 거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이쪽도 휠 보시면 정말 깔끔한 모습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요 본넷 부분도 정말 뭐 돌틈이나 이런 스크래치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하게 관리 잘 된 상태, 정말 완벽하게 상품화 됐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그럼 우리 g90 차량 실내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실내 모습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g90 전반적인 실내 모습이고요. 우리나라 최고급 대형 세단인 만큼 웅장한 모습, 고급스러운 모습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도어 쪽입니다. 자, 당연히 이중 적합유리 들어가 있어서 소음 감소에 정말 많이 도움받을 수가 있겠고요. 자, 요 도어 쪽 트림 부분도 정말 뭐 찍힘이나 스크래치 없이 깔끔하게 관리 잘 된 상태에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런 기본적인 윈도우 스위치들. 자, 대형 세단인 만큼 렉시콘 사운드, 정말 음량 좋게 드라이브 즐길 수가 있겠고요. 보시면 운전석 전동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보시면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미끄럼 방지 버튼 있고요. 자, 그럼 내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동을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정말 우리나라 대형 세단인 만큼 잡음 없이 조용하게 시동 걸리는 모습 보일 수가 있겠고요. 자, 전방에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이상 없이 작동되고 있고요. 자, 거리는 정확하게 10만 8,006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연식 대비 정말 무난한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고요. 자, 이쪽 보시면 뭐 음량이나 블루투스 스위치, 반대쪽에 반자율 주행 장착되어 있고요. 보험료 할인 혜택 된다는 거 한번 기억해 주시고요. 자, 내비게이션도 직관적으로 정말 버튼으로 작동하기 편하게끔 되어 있고요. 자, 정말 많이 찾으시는 옵션이죠. 네, around view 정상적으로 작동되고 있고요. 자, 터치를 통해서 한 번 더 사각지역 꼼꼼히 체크해서 한 번 더 안전운행 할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하단부 모습도 이런 기본적인 공조 장치들 되어 있고요. 뭐 기본적인 버튼들, 자, 마찬가지로 열선 통풍 3단계, 보조석도 열선 통풍 3단계 유지되고 있고요. 자, 후석 커튼입니다. 자, 후석 커튼, 요거는 카메라에 잘 안 담길 수가 있어서 2열 넘어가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자, 무선 충전 패드, 너무나 편하죠. 장착되어 있고요. 자, 자동차 키 2개 이상 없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이 하단부 보시면 지금 ambient 시스템 들어가고 있고요. 간단히 작동 보시면 자, 간단히 작동하는 거 보시면 자, 설정에서 차량 보시면 라이트 부분 들어가시면 실내 무드 조명, 밝기, 색상, 자, 색상입니다. 자, 뭐 기분이나 날씨 따라 선택하시면 되고요. 자, 지금은 자, 오로라 퍼플로 되어 있는데 뭐 오션 블루라든가, 자, Sunrise Red, 잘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변경 가능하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위쪽으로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자, 블랙박스까지 장착된 모습 자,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자, 저희가 실내 클리닝 완벽하게 해놨기 때문에 정말 뭐 실내도 마찬가지로 완벽히 상품화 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이 모델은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이지만 정말 프레스티지급 옵션 들어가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그러면 2열 넘어가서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2열 모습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열의 전반적인 모습이고요. 자, 듀얼 모니터 추가로 옵션 장착되어 있고요. 컴포트 패키지 2까지 장착되어 있어서 정말 가성비 있게 필요한 옵션 전부 들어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도어 쪽 모습도 뭐 정말 찍힘이나 이런 모습 없이 깔끔히 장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sunshade 필립, 커튼, 자동으로 편하게 원터치로 작동하는 거 볼 수가 있겠고요. 먼저 창문을 한번 올리시고, 한 번 더 올리시면, 자, sunshade 커튼 이상 없이 작동되는 모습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후면부도 마찬가지로 최고 가죽 시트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정말 착좌감 좋게 멀리 이동하실 때도 불편함 없이 이동 가능하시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이 쿠션 부분도 정말 뭐 꺼짐이나 이런 거 없이 정말 그 풍성하게 쿠션 들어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듀얼 컴포트 패키지 옵션 들어가 있고요. 자, 후면부에서 본 전면부 모습이고요. 정말 웅장하고 고급스러운 느낌 받을 수가 있겠고요. 자, 듀얼 모니터까지 옵션 추가한 모델입니다. 그래서 양쪽 다 이상 없이 작동되는 거 볼 수가 있겠고요. 자, 요런 뭐 기본적인 공조 장치들 있고요. 자, 이 차량은 요 2열도 마찬가지로 통풍 열선 3단계 작동 가능하고요. 자, 통풍 열선 3단계 작동 가능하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통합 DRS 버튼 장착되어 있고요. 자, 후석 커튼 버튼이 이 뒤쪽에도 있습니다. 자, 작동 잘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매끄럽게 정말 작동 잘 되는 모습 볼 수가 있겠고요. 자, 저는 이 조명 볼 때도 정말 이 안에가 크리스탈로 되어 있어서 정말 그 고급스러운 분위기 느끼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자, 요쪽 보시면 버튼 한 번으로 인해서, 자, 이것도 회장님 모드, 네. <laughs> 예, 리클라이너 모드 작동되는 거 볼 수가 있겠고요. 네, 뭐 운전을 교대하실 때도, 예, 장거리 이동 시에 한 분은 편하게 갈 수 있다는 거, 네, 말씀드리고 싶고요. 요즘에 요 컴포트 패키지 정말 많이 찾는 옵션입니다. 네, 그래서 이 듀얼 모니터랑, 예, 컴포트 패키지까지 들어가는 옵션이라서 정말 그 실용성 있는 옵션, 네, 많이 들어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그럼 그리고 화장대, 네, 화장 거울, 네, 이상 없이 작동되는 점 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그럼 실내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고요. 네, 스펙 정리 한번 해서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안심카에서 준비한 차량, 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번호 264 뭐에 4191. 자, 안심카에서, 예, 100% 매입했기에 알선 수수료 없다는 거 다시 한번 고지드리고요. 자, g90 3.8 gdi 사륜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입니다. 19년 4월 등록 19년식 모델이고요. 자, 거리는 약 10만 8천 킬로, 예, 정말 준수한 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색상 또한 정말 나이 분 호불호 없는, 네, 외관은 블랙, 내부도 블랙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자, 옵션 정말 그 최고 등급이죠. 프레스티지 급으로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뒷좌석 컴포트패키지2, 뒷좌석 듀얼 모니터, 네, 장착되어 있고요. 자, 단순 교환 없는, 예, 정말 안전한 무사고 차량이라는 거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자, 전체적인 컨디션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예, 정말 저희가 뭐 내부면 내부, 외부면 외부 정말 완벽하게 상품화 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이 차량, 네, 19년식 모델이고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이지만 프레스티지급 옵션 들어가 있다는 거, 예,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3천만 원 중반대로 정말 가성비 있게 준비한 차량입니다. 자, 가까우신 분들, 예, 정말 내방에 주셔서, 예, 정말 커피 한잔 하시고 얘기도 나누시면서 차량 상태 한번 꼼꼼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지방에 계시거나 정말 바쁘신 분들, 네, 뭐 비대면 거래, 탁송 거래, 네, 제가 정말 직접 가지고 가는 홈서비스까지, 예, 모두 다 가능하니까요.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 이 차량 말고 g90, 네, K9, 뭐 GV80 대형 세단 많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뭐 이 차량뿐만 아니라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 네, 위 번호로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안심카에서 정말 자신 있게 추천하는 차량입니다.
자, 보시면, 자, 이제 그래서 뭐 중요한 건 아무래도 가격이겠죠. 네. 근데 뭐 g90, 예, 정말 중고차 시장에 많이 있지만 264 뭐에 4191 이 차량은 하나뿐이라는 거, 예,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래서 오늘 안심카에서 준비한 이 차량 가격은요, 3,640만 원. 자, 3,640만 원입니다. 자, 끝까지 시청 감사드리고요. 자, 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정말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네, 저 안심카 구자욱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